열차의 질주를 막아라!
예헤! 드디어 완성이다!
그래, 이제 끝! 너무 훌륭한 거 아니야?
헤헤, 사실 어젯밤에 들은 방송이 리처드 트레비식에 관한 거였어. 정말 놀라운 업적을 남기셨지. 그래서 기차를 만들어보고 싶었어.
어... 리처드 트레브 뭐라고?
아이.
네가 우러러보는 영웅이니까 엄청 똑똑하겠네.
아?
어?
기차 이야기를 할 땐 철도의 아버지인 조지 스티븐스를 빼놓을 수 없지. 승객을 나르는 열차를 최초로 만든 분이거든. 로코모션 제일 호 말이야.
우와, 오늘 재밌는 얘기 많이 듣네. 그럼 그분도 네 영웅이야?
근데 그 이름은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어. 이상하단 말이야. 그 사람이 누구라고?
어, 현대식 기차를 가장 널리 도입한 분이야. 여기 와서 자세히 봐봐. 어, 이런... 역사가 또 바뀐 모양이야. 여기 보니까 기차가 첫 번째 운행을 하다가 고장이 났어.
어?
기차는 탈선했고 조지 스티븐스는 자책하면서 집 밖으로 다신 안 나왔대.
내 생각엔 아무래도 슈퍼스톤의 영향을 받은 것 같아.
확인할 방법이 있지. 시간 여행 시작!
<laughs> 불쌍한 꼬마 녀석들. 고맙게도 마스터 오메가께서 마력 강화를 허락하셨으니 이번엔 그 누구도 슈퍼스톤을 가져가지 못할 것이다.
음. 자, 그럼 오늘 모신 귀한 손님을 소개합니다. 조지 스티븐슨 씨.
로코모션이 출발할 건가 봐.
강산, 아주 강력한 에너지가 감지되고 있다. 바로 저쪽이야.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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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응?
또 저 녀석들이야?
너희 고철들은 도대체가 포기를 모르는구나.
이 스톤은 우리 거니까 괜히 힘 빼지 말라고! 크로노워치 activate! 슈퍼코어 결합! 슈퍼리온 소환! 어? 기차가 혼자 움직이는데?
강산, 어서 타!
가자! 마을이 위험해!
제 희망입니다만 이 기관차로 인해 새로운 교통수단의 세계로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어, 어, 어,
일을 할 거면 끝까지 제대로 해야지. 내가 꼭 나서야겠나?
자, 그럼 이제 속도를 조금 더 올려볼까? 어, 따라붙었어!
기차에 올라타라. 저 깡패 녀석은 내가 처리하지.
말도 안 되는 소리! 야, 너 혼자만 재미 보겠다는 거야? 이번엔 양보 못해!
엇! 모두 준비됐지? 자, 그럼 정정당당하게 붙어보자! 크로노워치 activate! 화염의 검투사, 무림의 초고수, 슈퍼리온 변신!
이제 너희가 날 도와줄 차례다. 저 열차에서 무슨 꿍꿍이를 벌이는지 가서 확인해!
어?
우아하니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군.
그게 무슨 상관? 자기가 뭐라도 될 줄 아나 본데 내가 가만 안 두겠어!
나 혼자 재미 본다는 말은 취소하지 그래.
슈퍼스톤은 너희가 맡아줘. 난 여길 도울게.
강산아, 조심해!
뭐?
스톤만 빼내면 되겠어. 그럼 기차가 멈출 거야.
걱정하지 마. 이 근처에서 적당한 도구만 찾으면 스톤을 빼낼 수 있을 거야. 이거면 되겠다. 아우, 또야. 저 녀석들은 왜 이렇게 끈질겨?
그냥 둬. 시간 없어. 빨리 꺼내.
뿔난소는 어디로 갔지?
아, 스톤을 찾았어.
기차가 멈추고 있어. 강철 카우도 해치웠나 봐.
응?
아! 브레이크! 조심해! 어?
어?
스톤은 내가 가져간다.
무슨 소리야?
그렇게는 안 되지. 가져가고 싶으면 어디 뺏어봐.
음.
원한다면 기꺼이 상대해주마.
여기가 너희의 종착역이다.
자, 받아라! 열애 신자!
마그마 소드!
강산아!
썬더클라! 드디어 내 손에 들어왔군.
어, 안 돼!
그동안 즐거웠다. 남은 여행도 즐겁게 하시길. <laughs>
세울 방법이 없는데 이제 어떡하지?
다른 브레이크가 필요해. 친구들!
그게 뭔진 우리가 알지.
이런 일 다시 겪고 싶지 않아.
기차는 어떻죠?
간단히 손만 보면 되겠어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로코모션 제일 호는 곧 있을 첫 번째 운항을 문제없이 끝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우리가 큰 사고는 막았어. 역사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고.
그건 맞지만 슈퍼스톤은...
기운내. 다시 찾아올 수 있을 거야. 우린 수호자란 거 잊었어?
응, 그런 자세 아주 훌륭해.
이제 돌아가자.
우주의 모든 생명을 지배하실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마스터 오메가.
슈퍼스톤의 파워를 휘두를 주인은 바로 내가 될 것이다. <laughs>